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번 미숫가루를 만들어서 먹어볼 거예요. 엄마랑 같이. 일단 만들어 볼게요. 이 정도? 한 스푼, 두 스푼 넣고 설탕을
아니야, 반만 넣을까? 그 정도, 그 정도, 그 정도. 넣고 덜 달면 또 넣자.
넣고
응,
이렇게 섞고
응.
우유를 엄마가 미숫가루 된 건가? 더 섞어야 돼.
다 녹아야 돼.
얼음을 몇 개만 넣어볼게요. 5개? 우유가
뭘 더 넣어야 될 것 같아?
우유?
우유?
우유를 조금.
선배님 걸쭉한 게 좋아? 아니면은 맑은 게 좋아?
나는 맑은 게 좋아.
맑은 게 좋아.
엄마는?
엄마 중간.
이 정도면 맑은 거야? 걸쭉한 거야?
아직 다 안 녹은 거지.
아직 다 안 녹았어. 근데 미숫가루가 갑자기 왜 먹고 싶어졌어?
응? TV에 나와가지고.
TV에 누가 먹었는데?
어?
누가 먹었는데?
네?
TV에 언제 나왔어?
나 혼자 산다 그거.
누가 먹었지?
화사가.
<laughs> 화사가.
된 거 아니에요?
된 거 같아?
아닌가? 엄마가 보기에는
어, 안 녹은 것들이 조금 있긴 한데, 그럼 국물만 떠가지고 녹은 것만 떠서 한번 먹어봐. 단맛이 있는지 없는지. 숟갈 갖다 줄까?
자, 맛을 한번 봐볼게요. 좀 많이 안 나오는데?
달아? 안 달아? 뭘 더 넣어야 될 것 같아?
단 것 같은데 좀?
좀 달아? 그럼 잘 된 거야? 이거 다 녹이면 돼 이제?
잘 모르겠어.
잘 만들었는데? 좀만 더 녹으면 될 것 같아. 응. 아니면 조금 더 묽게 우유를 조금만 더 넣을까? 이러다가 한강 되는 거 아니야?
겉에다가 좀.
어떻게 겉에다가 넣지? 이렇게?
<laughs>
미숫가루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.
밑에는 좀 안 녹은 것 같긴 한데.
바닥을 긁어봐 그러면.
된 건가?
응, 된 것 같아? 자, 그럼 컵이 맛을 보는 거예요?
다시 한번
자,
맛 한번
국자로? <laughs> 괜찮아졌어.
괜찮네.
응, 괜찮아요. 이제 컵에다가 따라주세요. 얼음도 같이 넣어주세요.
아이고, 조금 흘렸다.
<laughs> 괜찮아요. 지금 누구 거 담는 거야?
이거? 어쩔 수 없.
응, 어쩔 수 없어요. 다 다른 거예요?
다 따랐어요.
뭐 얼만큼을 먹으려고.
다 따랐어요.
<laughs> 자, 입잔 닦아가지고.
여기는 안 먹어서.
자, 먹어보세요. 이제 영상 마무리합시다. 맛이 어땠는지 소감 말해주세요.
달고 살짝 그 가루들이 있긴 한, 잘 안 녹은 것 같긴 한데 맛있어요.
<laughs> 맛있어요?
안녕.